자, 어린이집 다녀왔습니다. 가방 정리해주세요.
이초.
그렇지.
엄마 하느니까 했어요.
영어 선생님이 찍어줬어요? 어이구, 다 나온다. 자, 이제 건우는 손 씻고 오세요. 가방 정리 다 했어. 아이고, 아이고. 어우, 좋아. 그렇지, 그렇지. 바로 물 끄고 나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사탕 자랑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기철이가 야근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아빠 야근하는 날이야.
야구는 뭐예요?
야근이 뭐냐면 늦게 집에 오는 거야. 일을 늦게까지 하는 거야.
그러면 잘, 잘, 잘 또 보겠다.
어, 그럴 수도 있어. 제가 오늘 독박을 쓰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어린이 친구들, 우리 건우랑 하율이랑 같이
짜잔!
지금부터 엄마랑 재미있게 놀아볼까요?
네, 네.
오늘 첫 번째로 엄마랑 해볼 거는 뭐냐면은요. 아, 어떻게 또 시간을 때우냐. 커다란 종이를 가지고 갈 건데
여기 빨래야.
전지라고 하는 건데 오늘 여기다가 그림을 그려, 그려보도록 할게요. 주의사항을 이야기해 줄 거예요.
네.
쓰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자리예요.
그렇지! 제자리 해야 되는 거야. 하, 하율이 알겠어?
네. 여기는
하율이는 엄마, 건우는 아빠. 자, 이제 엄마는 건우랑 하율이를 그려줄게요. 건우는 얼굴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앞머리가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이렇게 있어요. 이거 어때? 건우랑 닮은 것 같아?
어, 건, 네.
건우 지금 사탕 물고 있잖아. 하율이도 그려줄게, 엄마가. 약간 볼살이 있는데 여기 턱이 살짝 뾰족해.
안녕.
머리는 산발이야. 으.
아닌데.
하율이는 그러고 눈이 눈이 엄청나게 커.
머리끈이에요? 건울.
사탕 물고 있어. <laughs> 건우가 아빠 그리는 거 한번 볼게요.
아빠 여드름 좀 봐요. 아빠는 똑같아? 응.
오케이. 짠. 땀 엄청난다. 자, 얘들아 그림 그리고 있어. 엄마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야, 벌써 힘들면 어떡하냐. 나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큰일 났네. 응가 다 썼으니까 나가볼까요? 건우 혼자서 크레타 하고 있는 거야? 오, 기특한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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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우리 건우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크레타 클래스라고 하는 요즘 즐겨하는 거거든요. 요게 이제 수학 공부예요. 이게 아무래도 수학이고 공부잖아. 그래서 좀 지루할 법도 한데 보이시죠? 둘이서 지금 저러고 있는 거. 지루해하지 않고 진짜 재미있게 하더라고요. 크레타 클래스는 사 세에서 구 세까지 스스로 배우는 수학 어플이에요. 체계적이고 재미있는 수업 과정으로 지루하지 않게 수학을 배울 수 있어요. 하루 십오 분 언제 어디서나 자기주도 학습이 가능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 한 개씩 수업이 열리고 수업이 열리지 않는 주말에는 전에 했던 걸 반복하면서 자연스럽게 복습을 할 수 있게 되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별 세 개! 이야, 건우 대단한데?
우리 해야 할 일을 잊고 있었잖아.
방금 전에 했던 걸 가지고 이렇게 풀어보는 거예요. 방금 배운 거를. 오빠 별 엄청 많이 모으잖아.
예!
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이게 진짜, 이게 진짜 하이라이트인데 이렇게 자기가 얘기를 하는 거야.
열 개.
<laughs> 이거 건우 수업 이렇게 딱 끝나고 나면은 저거 듣는 재미도 좀 쏠쏠해요.
들어볼 곳이 열 개.
<laughs> 하이파이브!
강의 실력이야.
예! 애들이 스마트폰을 되게 자주 보잖아요. 그만 보게 하고 싶어도 내가 조금 편하니까 그냥 이렇게 좀 봐라 이렇게 보게 이렇게 두고 그러는데 유튜브 영상에 빠져있는 것보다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는 데 빠져있는 게 좀 위안? 안심이 좀 되는 것 같아서 좀 합리화하는 건가? 유익한 거니까. 공부는 뭐 많이 하면 좋죠. 자, 우리 하율이도 엄마가 틀어줄게. 하율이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자세. 이게 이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랑 여기 패드에 있는 거랑 똑같아요.
매주 엄마.
오케이. 알았어. 한번 해봐.
네.
짠. 짱이죠, 여러분. 요즘 우리 아가들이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와, 하율이도 별 세 개. 재밌어, 하율아?
네.
<laughs>
나 하고 싶어요.
또 하고 싶어요?
위의 모양에 막대기 한 개를 더하.
예!
오.
어때요?
음. 건우야, 하율아, 열심히 해가지고 어?
네.
꼭 공부 잘해. 엄마 어렸을 때 공부 못했거든. 건우야, 하율아.
안 보여, 네.
<laughs> 어, 엄마 얼굴이 안 보여? <laughs> 엄마 얼굴 안 보여.
하나 안 보여.
엄마 얼굴 안 보여. 건우야, 잠깐만. 맘마를 먹을래요?
네.
아니면은 포스트잇 놀이를 할래요?
우리.
포스트잇 놀이 할래?
네.
오케이, 좋아. 와, 진짜 오늘 빡세다. 시간이 너무 안 가는데. 뭐라고, 하율아?
엄마가 음, 네.
건우 오빠가? 건우 오빠가 뭘 했어?
네.
이거 삼자 대면을 해야 되겠구만. 이리 와봐.
하지 말라고 했는데 계속해요.
건우가 하지마 하지마 하니까 하율이가 여기로 이렇게 온 거야? 삐져가지고?
네.
맞아 하율아?
네. 엄마 사랑해요.
네. <laughs> 엄마도 건우 사랑해. 오빠가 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않는 거야. 종이 늘어놓으면 안 되잖아, 그치? 네. 건우도 동생한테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잘한 건데 화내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네.
자, 그럼 우리 이제 포스트잇 놀이 하러 갈까?
네.
오케이, 갑시다. 고고. 자, 포스트잇을 몸에다가 붙일 거거든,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다리에도 붙이고 엉덩이 이렇게 엉덩이에도.
빠! 빠! 손을 쓰지 않고 몸을 흔들어서 이걸 떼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어?
아까 엄마 거지 같았다고요.
엄마 거지 같았다고?
네.
<laughs> 어, 그 붙이고 나서 거지 같았어?
치고 나서. 네.
팔에 하나, 무릎에 하나, 둘. 오케이. 기다려. 자, 팔에 하나, 배꼽. 자, 손, 손 대면 안 돼. 몸을 흔들어서 하는 거야. 삼십 초 동안 하는 거야. 준비, 시작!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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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손 건드리지 말고. 그렇지. 건우 떨어진다. 하율이 더 흔들어. 하율이 더 흔들어. 건우 떨어진다. 그렇지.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더 흔들어, 더 흔들어. Yes. 하율이 더 흔들어. 하율이 팔 흔들어. 팔, 팔. 건우도 팔, 팔에 붙었어. 팔에. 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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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에. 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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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에. 흔들어, 흔들어. 하율이 팔 더 세게. 그만! 배꼽 무릎에도 다 떨어졌어요. 하율이는 팔에 하나 남았고요. 세 개, 네 개 남았다. 하율이. 진하게 해줘, 진하게. <laughs> 안녕, 개비. 냐냐냐냐냐. 뱀 보여, 얘들아? 뱀 시간까지 보는 거야? 네. 오케이. 그러면 엄마는 마음의 안정을 좀 취하고 있을게. 아, 배고파? 지금 이걸 할 게 아니라 밥을 해야 되는 거네. 음, 오늘 국은 바로바로 미역국 산 거.
먹으면 더 맛있겠다.
그러겠네.
응. 맛있다.
맛있어? 그래, 그렇게 먹는 거야. 그렇지.
어, 어, yes. 애들이 좀 크니까 약간 이 독립심 같은 게 생겼다고 해야 될까? 혼자서 뭐든지 막 하려고 하고 엄마를 찾는 일이 거의 좀 옛날에 비해서 아기 때 비해서 많이 줄었어. 크레타 할 때도 보면은 혼자서 막 하려고 하잖아요. 나한테 굳이 막 물어보거나 그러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육아 브이로그를 어렸을 때부터, 애기들 어렸을 때부터 막 쭉 찍어왔는데 그때에 비하면 약간 조금 쉬워 보이진 않죠? 여러분? 그래도 힘들어요. 쉽진 않아. 아가들 사탕 다 먹었어요? 아, 원래 이 욕조는 제가 반신욕 하려고 산 건데 제 반신욕보다 애들 물놀이를 더 많이 합니다. 네, 내 주제에 무슨 반신욕이냐?
이거요.
공룡들을 넣어줄 거예요. 건우는 여기를 잡으면 되고 하율이는 그걸로 들어 올리면 돼. 공룡 잡아! 들어 올려! 두 마리나 잡았어! <laughs> 요것도 이번에 샀는데 가격이 너무 사악해. 이거 원래 전에도 산 거거든요. 재밌는 모양 만들어봐, 건우가. 음, 물에 닿지 않게 해서 모양을 만들면 돼. 똥. 똥.
와우, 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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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자, 우리 애기들이 지금 씻고 나왔는데 우리 기철이가 왔습니다. 나는 더 늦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일찍 왔어. 나 오늘 수고했으니까 여보가 재워라.
뭘 수고했는데?
사람이 왜 저러냐? 안녕!